김순태의 고향 앞바다에서 일몰의 의미를 되새기면서 비전을 고민합니다. 때때로 놓지 않는 지식 습득은 생활이 되고 있습니다. 책 속에 길이 있음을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고향 앞마다 청정 득량만 자락에는 파래가 한창입니다. 간단한 레시피에 밥에 얹혀서 한 입은 어머니의 추억이 서려 있습니다. 동네 안악의 생활터전인 이곳 바닷가는 삶의 현장입니다. 청정바다 득량만은 우리들의 영원한 식자재 보관소입니다. 순수한 안악은 우리의 엄마요 친구입니다. 오늘 서울에서 자식들이 온다기에 파래김치해 주려고 나선 동네 안악의 모습은 늘 진지합니다. 건강하게 잘 보내세요. 안녕, 또 봐요. 바이바이. 조심히 잘 가세요. 한우 축사는 대부분 우리의 삶의 현장입니다. 매일같이 소 여물을 줘야 하고 청소도 해주어야 하고 장흥군 인구보다 많은 한우소들도 여물을 줄 때면 조용히 반가워해준다. 지친 몸이 있을 수는 없습니다. 때로는 이쁘게 차려입고 특강도 하지요. 한국여성경제인협회 여성경제인과 강의 중입니다. 집안 어르신 기억나시나요? 이영권 국회의원님. 평생 사모님을 누님이라고 부르신답니다. 늘 잘해주셔서. 이분도 아시지요? 고향 후배님이시지만 임종석 실장님입니다. 동네 어르신의 보금자리 마을 회관 노인정입니다. 공돌내기 민화투가 유행이지요. 2021년 대한민국 넘버원 대상의 영예도 안은 적 있습니다. 저는 곽두리 쪽 갈비협동조합 이사장입니다. 표창 수상은 역시 기분 최고입니다. 수해 현장에서 수해의 막대한 피해를 입은 농가에서 봉사도 했습니다. 현장에 복구 작업에 투입된 아들 같은 군인들과도 함께 했습니다. 표창 축하는 이렇게 해주어야 기분 좋더라고요. 전통시장에 우리 사돈 어머님께도 문안 인사 드립니다. 더 젊었을 때 효도해 드려야 하는 후회가 막십니다. 우리 엄마입니다. 엄마와 함께하는 시간도 소중하지요. 김해김씨 사군파 간무공파 시제 모시는 재관으로도 참여했습니다. 꽁꽁 언발을 내놓고 추위도 모르고 야채를 파시는 우리 동네 어머님. 노래와 춤을 좋아하시던 우리 엄마. 중소벤처기업부로부터 사회연속 우수 프랜차이즈 지정도 받았습니다. 바쁘게 살아왔던 지난 시절 업무 노트를 소환해봅니다. 해병대 복무 시절 서해오도 무인도에서 뻘바닥을 헤매기도 했지요. 점잖은 표시를 하고 CPO프인데 맘대로 안 되는 것이 폼입니다. 업무에는 냉정하고 냉철하게 추진하고 성과로 보답되면 기회는 자주 옵니다. 공직 후 받은 32년 근무 근정 포장, 명예퇴직 기념패의 새길 사진입니다. 김순태의 비범함과 냉철한 리더십 아직도 부족합니다. 다시 한번 리뷰하고 체크해 봅니다. 좋은 사람이 되도록 기원하고 모든 이들의 행복을 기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아내에게도 기쁨이 되어야 진정한 삶입니다. 족구의 달인. 공식 게임에서 한 번도 패하지 않은 족구 실력 언제 보여드릴까요? 저의 첫 번째 자서전. 목화는 두 번 꽃 핀다입니다. 해병대는 코믹하면서 강인합니다. 담담합니다. 라오스 총리실에서 MOU도 맺기도 하였습니다. 공직 시절 모범 공무원 국무총리 표창장입니다. 스페인 몬드라곤 대학교 총장에게 협동조합에 한 수 배우고 드린 감사패입니다. 제일 기뻐하신 저의 박사학위 수여식 날 부모님께서 오셨습니다. 일본 미라이 공업제조회사 현장입니다. 늘 생각하라. 모토가 기억나네요. 스위스 제네바에 있는 국제협동조합 연맹 사무실입니다. 스위스 제네바의 청사 전경입니다. 대부분 국제기구가 다 입주해 있지요. 한때 푹 빠진 스쿠버 다이빙. 동해 백도입니다. 착살도 잡은 광어 한 마리. 15명이 푸짐하게 회 떠서 먹었습니다. 몬드라곤 협동조합 현장 방문 시 관계자와 면담 중입니다. 박사학위를 받기 위해 국제 컨퍼런스 현장에서 한컷 했습니다. 저는 한국에 상륙한 월마트가 실패한 사례를 발표했었어요. 오스트리아 설산이 보이는 곳에서 한컷 했습니다. 헝가리 부다페스트 강 유람선에서 생맥주 한 잔이 그립네요. 오스트리아 상인회에서 간담회 발언입니다. 대한민국 혁신스타 사인방에 선정돼 되었었지요. 중학교 시절 소풍. 왼쪽에서 두 번째가 학생 간부 김순태입니다. 내 고향 어릴 적 지게지고 나무하러 다니던 천관산 정상에서 한컷 했습니다. 과거 노무현 정부 시절 청와대 본관에서 한컷 했었지요. 고향 부모님이 살았던 집에 태장루 간판을 달아 장흥을 사랑도 했었지요. 노무현 정부 한덕수 총리님 시절 제주특별자치도 사무국에 근무도 했습니다. 한명숙 총리님도 모셨었지요.
목화는 두 번 꽃핀다. 출판기념회 현장 사진입니다. 많은 참석과 호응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사단법인 한국소상공인협동조합 연맹 출범을 2020년 중기부의 인가를 받고 출범했습니다. 용인특례시 공약평가단장을 맡으면서 전체 회의를 주관하였습니다. 협동조합 컨퍼런스 때 소상공인을 위한 정책 건의도 했습니다. 소상공인 활성화 토론회 정책 발언도 많이 했습니다. 우리 가게에 찾아왔던 가수 대성, 태양, 태근, 주원 등이 왔었지. 또 한번 놀러 오너라. 저의 협동조합법인 대표 브랜드입니다. 곽두리 쪽갈비 브랜드입니다. 곽두리 쪽갈비 소금구이 쪽갈비입니다. 곽두리 쪽갈비 매운 쪽갈비입니다. 곽두리 쪽갈비 바비큐 쪽갈비입니다. 곽두리 쪽갈비 치즈 쪽갈비입니다. 저런 층에서 폭발적 인기가 있는 치즈 쪽갈비입니다. 쪽갈비는 고급 음식, 건강 음식입니다. 와인과도 환상의 궁합입니다. 마지막으로 저의 잘 찍은 모습입니다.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아무나 못한다. 좋은 음식, 건강한 신체, 건강한 사고방식, 세상 사람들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